자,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이해하고 파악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어, 아마 제일 좋은 게 제가 볼 때는 인물을 인물을 분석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뭐 역사적으로 이름난 사람들, 뭐 그 사람들이 뭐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어, 그 사람들을 이렇게 분석하면은 그 사람들의 생각, 또 그 사람들이 어떤 뭐 어떤 정치적 행위, 어떤 사회적 어떤 행위, 예, 그러니까 어떤 인물을 파악하면은 그 인물이 통해서 어, 그 시대를 알고 현 시대도 또 앞의 시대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는 좀 그동안 이제 여러 인물들을 좀 분석해 보고 싶은데, 오늘은 이제 루소. 많은 사람들이 루소에 대해서 이름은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 루소가 얼마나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고 그게 또 지금까지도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사실 모르죠. 그건 뭐 거의 아마 알지 못할 겁니다. 어, 그 프랑스 혁명이 에, 이 루이 십육 세가 그랬죠. 이 루소와 이 볼테르 이 두 자식 때문에, 이 두 녀석 때문에 어, 내가 내 왕국을 빼앗겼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 볼테르와 루소. 근데 볼테르와 루소는 또 서로 사이가 안 좋아요. 처음에 루소는 볼테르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볼테르가 루소를 굉장히 싫어하고, 루소도 역시 볼테르하고 나중에 이제 서로 사상적 의견이 갈리고, 그래서 굉장히 서로 아주 원수지간이 돼버립니다. 물론 이제 볼테르가 훨씬 더 에, 먼저 활동을 했고 또 먼저 많은 그 인지도가 있어서 볼테르는 말년을 아주 그 제네바에서 아주 참 여유롭게 부유하게 뭐 또 좀 훨씬 루소보다 나아요. 근데 루소는 굉장히 말년이 힘들었어요. 아주 여론도 안 좋았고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나중에 이제 프랑스 혁명이 끝나고 나서야 이제 비로소 루소에 대한 그 평가가 굉장히 높아져요. 로베스피에르 같은 사람은 이 프랑스 혁명의 주도자들은 이 루소의 책, 사회 이, 이 사회적 불평등의 기원, 이런 책들을 항상 책상에 놓고 두면서 이 혁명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그런 그 계획을 짰습니다. 그만큼 이 루소는 이 프랑스 혁명의 아버지나 마찬가지예요. 물론 볼테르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어, 어떤 인간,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신, 신 중심, 그러니까 카톨릭이든 개신교든 어쨌든 간에 그 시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 중심, 하나님 중심적 세계관을 그래도 다 가지고 있어요. 어느 계층이든. 그런데 루소나 이 볼테르 같은 사람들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런 하나님 중심적 이 세계관, 세상을 보지 말고 이제는 인간을 중심으로 보아야 된다. 특히 이제 그 중에서 루소는, 루소 자신이 이제 태어난 배경이 사실 안 좋아요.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그를 버리고, 어, 어린 그를 버리고 딴 데로 도망쳐 살고, 형도, 어, 어, 집 나가서 뭐 어떻게 됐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루소는 어릴 적부터 자기 스스로가 생존해야 되는 아주 절박한 인생을 살았어요. 근데 루소가 평생 보니까, 어, 부자들, 또 자기를 후원하는 사람들 기대서 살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루소는 평생을 또 이 부자들, 권력자들을 또 이렇게 까는데 아주 평생을 또 보내요. 예, 그 사람들한테 후원을 받으면서 살면서, 그러니까 루소는 만나는 사람마다 다 관계가 안 좋아요. 나중에 다 깨져요. 다 깨져요. 처음에 그를 굉장히 좋게 봤던 사람, 호의를 받아서 참 많은 좋은 대접을 받다가 결국은 다 깨져버려요. 다. 그러니까 루소는 자기 스스로가 평생을 자기는 그러니까 외롭게 홀로, 그 다음에 많은 두려움, 사회적 두려움, 인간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평생을 그런 방식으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말년도 아주 안 좋아요. 네, 처음에 이제, 어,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혜성같이 나타나서, 어, 당대, 아주 그, 그 루소의 어떤 사상이나 생각이 당대 사람들한테 엄청난, 어, 참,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은, 어, 루소의 생각이 좀 뭔가 좀 부조리하고, 뭔가 좀 루소의 생각이 뭔가 안 맞는다. 이런 생각들이 점점 많이 드러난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루소 본인이 이제 가장 잘 알려진 게 있죠. 자신의 자녀들을 다섯 명을 전부 다 고아원에다. 그 왜 고아원에다 왜 버렸냐 물으니까, 아, 나는 저 아이들을 키울 능력이 없다. 능력이 없는데 키우면 뭐하냐. 어, 괜히 애만 고생하는 거 아니냐. 그럼 애초부터 낳지를 말아야 되잖아요. 근데 또 거기에 대해서는 일체 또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루소는 그 평생을 보니까 에, 남 탓을 참 많이 했어요. 부자 탓, 권력자, 왕, 귀족. 그러니까 평생을 그런 사람들 탓을 하면서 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돋보이게 만드는. 근데 결국은 그게 에, 그의 많은 후원자들이 하고 관계가 다 끊어지는 그런 결말을 맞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루소는 여러 가지 참 그런 모순, 그러니까 모순이 참 많아요. 그러면서도 이제 그가 근대 교육에 끼친 영향은 사실 또 무시할 수가 없죠. 뭐냐면 이 교육이라는 것 자체를 어떻게 보면 그 시대까지 중세 교육의 그 영향이 많이 나와가지고 인간을 막 어떤 기존의 제도와 틀에 맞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 어릴 적부터 아주 그런 틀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된다. 그리고 교회, 기독교 신앙, 어떤 이런 거를 철저하게 주입을 해야 된다. 이런 교육관이 지배하던 때 에밀은 어때요? 풀어줘라. 풀어줘라. 어, 어릴 적부터 아이들을 그렇게 막 억압하면 좋을 게 없다. 그 아이의 정서든 뭐든 뭐든 하나도 좋을 게 없다. 이거 좀 풀어줘라. 그러니까 아이들을 좀 자연 그대로 좀 놔둬라. 뭘 그렇게 아이들을 쥐어짜냐. 그래가지고 루소의 그, 그 당시 교육관에 정면으로 대들었어요. 그러니까 좀 정면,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이제 루소의 그 교육 철학이, 어, 그 에밀이라고 하는 그 책을 통해서 결국은, 에, 근대 교육이, 에, 어떤 인간의, 인간 중심적 교육으로 전환하는데 이 루소의 영향력이 거의 절대적입니다. 아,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어, 우리가 뭐 그동안 뭐 특히 이제 기독교, 이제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루소는 평생을 기독교하고는 상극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좋아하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고 교회하고는 항상 담을 쌓았어요. 그리고 교회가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루소는 좋아하지도 않았고 그것이 맞다고 여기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루소는 인간을 좀 억압으로부터 자유. 어, 인간은 모든 게 평등하다. 그런데 주의, 자라면서 주위 환경과 여건, 이 세상의 권력 체계가 인간을 서로 불평등하게 만든 거다. 그러니까 그런 권력을 저항해야 된다. 대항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대의 그, 흔히 얘기해서 요즘 말로는 기득권자들은 안 좋아했죠. 아니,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그러면서 왜 그런 부자들의 지원을 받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지원을 왜 받냐. 받지를 말지. 그런 모순이 있죠. 근데 루소는 조금도 거기에 대해서 또 어떤 아무런 또 대응을 안 했다고. 그러니까 루소는 사실 제일 루소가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어, 오페라, 극작가. 그러니까 자기가 좀 오페라에 좀 이렇게 극을 쓰고 곡을 쓰고 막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좀 그런 예술적인 영향을 발휘하고 싶었는데 사실 재능이 없었어요. 재능이 없다, 없기 때문에 하다가 결국은 중단했는데 그 방향을 돌린 게 글을 쓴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공모전에 자기 글을 했더니 그게 이제 갑작스럽게 일 등을 먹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루소는 어, 사상가, 유럽에서 사상가로서 이제 대접을 받고 인정을 받았죠. 근데 루소의 사상은 굉장히, 그러니까 그 당시로서의 루소의 사상은 굉장히 혁명적이에요. 왜냐하면 루소는 흔히 얘기해서 그동안 그, 그 시대에 그 딱 틀에 맞는 체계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국가도 귀족도 그걸 다 거부해요. 그러니까 교육도 어, 틀에 맞는 교육이 아니라 아니 좀 자연스럽게 놔둬라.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익히도록. 아니 그게 더 아이 교육에 좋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시대 기준으로 봐서는 어때요? 어, 아, 루소는 좀 반항적이구나. 어, 시대를 역행하는구나. 자기들하고 어울리질 않는구나. 그러니까 루소는 말, 좀 초반과 중반엔 인기가 있다가 점점 점점 나중에 인기가 떨어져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볼테르조차도 루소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막 아주 루소에 반대되는 글도 쓰고 그랬다고요. 네. 근데 에, 루소가 죽고 난 이후에 에, 에, 유럽의 그 상황이 루소의 글의 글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와 닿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당, 그 당시 이제 유럽의 상황이 급변한 거예요. 왜냐? 이제 더 이상 어떤 기존 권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뭔가 모르게 이게 어 우리가 그대로 순응해야 되겠냐. 그러다 보니까 루소의 그 인기 없었던 글이 갑자기 막 특히 이제 프랑스 혁명을 그 주도하는 자들은 전부 다 루소의 제자들이에요. 어 그래서 아 우리가 루소가 맞구나. 어, 이 사람이 참 시대를 앞서갔구나. 해가지고 프랑스 혁명 그 모든 그 과정이 루소가 원하는 대로 어, 인간을 억압하는 모든 제도를, 구제도를 다 뒤집어 엎자. 그래서 결국 왕권도 뒤집어 엎고 다 엎고 교회도 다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루소는 평생을 가만히 보니까 고독한 사람이에요. 루소의 일생을 보면 고독한 사람. 그 결혼도 하녀하고 했잖아. 하녀하고. 어, 아이는 낳자마자 다 고아원에 버려버리고. 아. 마지막 죽었을 때도 쓸쓸하게 죽고. 그래서 평생을 고독한 자로서 어, 홀로 자기 주변의 모든 사람과 모든 세력과 싸우는 인생을 루소는 산 거예요. 어. 나는 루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야, 그가 제네바에서 좋은 믿음의 부모를 둬서 좋은 신앙 교육을 받았다면, 야, 루소가 얼마나 좋은 뛰어난 교회 신학자가 되지 않았을까? 칼빈이나 뭐 그 이후에 칼빈 베자라든가. 근데 루소는 어릴 때 아버지한테 버림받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자기가 어린 시절부터 홀로 이제 독립생활을 하고 살아야 되니까 막 이 일 저 일 했는데 다 적응을 못했어요. 근데 루소의 한 가지 이제 뛰어난 장점이 뭐냐면 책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근데 루소가 읽은 책들은 하나같이 결국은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에선 어떤 하나님 말씀이나 어떤 어떤 이런 경건한 그러한 책이 아니라 하나같이 뭐냐 반항적인 지식, 음, 그런 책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기 그 삶과 어떤 대, 어떤 대입되는 그런 사상을 자기도 갖고 그 사상을 풀어낸 책들, 그런 책들이 결국은 나중에 어때요? 엄청난 세상을 뒤흔드는 그런 어떤 요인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루소가 좀 좋은 책을 좀 많이 읽었더라면, 아, 루소가 얼마나 어, 특히 교회, 기독교 신학, 어떤 신앙, 그런 좋은 책들을 많이 읽었다면 얼마나 아, 참 이 세상을 유익하게 했을 사람인데, 어릴 때부터 보면은 참 안 됐어요. 환경도 참 너무 안 좋고, 가족으로 또 버림받고, 그러니까 루소는 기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생존 본능, 자기만의 생존 삶을 살기 위해서 굉장히 치열하게 투정한 거예요. 어. 그러면서 자기 당대의 세상을 부정하는 거예요. 부정. 아, 이놈의 세상, 뭐 이래, 뭐 이따위 세상이 있어. 해가지고, 아, 우리는 이런 거를, 이런, 이걸 억압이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벗어던져야 된다. 교회도 필요 없다. 정부도 필요 없다. 왕도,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인간은 자기 스스로 홀로 서야 된다. 이게 굉장히 강한 거예요. 평생 죽을 때까지 이랬어요. 예. 마지막 죽기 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길거리에서 막 자기가 쓴 책, 팜플렛을 막 나눠주지만 이미 그때는 사람들이 저 미치광이, 저 이제 미친 늙은이 가지고 막 외면했다. 그러니까 루소는 그게 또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얼마 안 있다 이제 결국 죽었는데, 그래요. 어, 많은 그 사상가들의 삶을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외롭다, 홀로 있다. 뭔가 자기 인생에 어떤 누구도 자기와 함께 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을 많이 가져요, 보니까. 아, 그래서 루소도 대표적인 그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시대를 살건 그래요. 난 그리스도인들이 왜 복된 사람이냐? 그래요. 뭐 우리 주변에 아무도 없을 수 있고, 뭐 나를 등질 수도 있고, 나를 배신할 수도 있고, 나를 떠날 수도 있어요. 또 인간사를, 인간사의 그 모습들이 다, 다 그래요, 또. 살다 보면. 근데 우리 주님, 예수님만큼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이 믿음, 또 이 사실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행복하게, 복되게 하는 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루소는 인간적인 관점에 볼 때는 불쌍해요. 어릴 때 너무 모질게 컸어요.
안 좋은 그, 참, 어, 그 일도 많이 겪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독해지고, 야비해지고, 또, 어, 자기보다 좀 더 권력이 많거나 돈이 많으면 이용, 이용할 줄 아는 거야. 이용해서 내 이익을 취하는 거야. 그러면서 또 그 사람들하고 또 자꾸 대척, 이렇게 서로 배척하고. 그러니까 루소는 평생의 삶이 그런 식으로 살다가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그래요. 예, 참 하나님께로의 설령 어, 참 모든 게 안 좋고 환경의 여건이 안 좋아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 사람은, 그 인생은 분명히 좋아진다, 좋게 된다. 어, 루소가 참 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아, 루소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가 하나님을 믿었다면, 그가 기독교의 이 복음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그가 참 어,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안에 반항적이고 굉장히 날카롭고 굉장히 어떤 자기 주변에 대한 다 적대적인 그 날카로운 막 그냥 그런 그 어떤 지적인 칼로 막 결국 모든 사람을 다 찔러보니까 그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예, 루소를 볼 때 안타까워요. 그리고 또 그의 영향이 결국은 아까 얘기했지만 프랑스 혁명이라는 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혹하게 죽고 파괴되고 사회가 그냥 막 엉망진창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이런 걸 볼 때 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자기 개인의 삶을 자기 혼자만 생각하지 말고, 아, 내 한 사람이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도 내 주변도 좋게 할 수 있다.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내가 이제 발견한 건 그래요. 루소든 뭐 볼테르든 하여튼 뭐 현대 철학자 중에 좀 안 좋은 철학자들이 보면 하나같이 학구열이 뛰어나요. 어, 그래서 나는 아유, 루소가 좀 요즘같이 좀 게임에 빠졌으면 차라리 그냥 혼자 그냥 폐인이 되면 좋은데. 아니, 그냥 그래서 나는 우리 시대 젊은 애들이 게임에 빠진 걸 나는 이제 아, 차라리 루스, 루소나 또 내가 이제 계속 앞으로 하겠지만은 안 좋은 책 많이 읽어가지고 세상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느니 야, 혼자 게임 많이 하고 혼자 열심히 놀고 혼자 그냥 폐인 되는 게 낫지 않나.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문득. 물론 그보다 더 좋은 길이 있죠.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 믿는 길이에요. 예수님 믿는 길. 그러니까 공통적이에요. 내가 인물을 연구하다 보니까 야, 이 사람들이 예수님 믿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좋았을까? 그건 그 안에 따뜻한 사랑, 따뜻한 은혜, 따뜻한 마음, 그걸 통해서 자기 지적인 것을 세상에 따뜻하게 드러냈을 때 세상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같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루소라는 인물을 통해서 안타깝지만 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과 어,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풍조를, 지적인 풍조를 일으켜서 프랑스 혁명도 영향을 엄청나게 끼치고 반기독교적인 문화를 유럽에 퍼뜨린 루소를 볼 때마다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많은 연약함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많은 주님, 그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사랑으로 풍성하게 덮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